오늘 만나볼 곳은 필립과 함께한 해운대 마린시티에 위치하고 있는 두산위브포세이돈 오십구 평형입니다. 올드한 톤으로 꾸며진 현관은 심플하고 깨끗한 화이트 톤의 현관장을 제작해 주었는데요. 동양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슬라이드 간설 도어를 설치하고 긴 복도에 따른 사각 등박스로 무드 있는 첫 공간이 연출되었어요. 자, 그럼 무게감이 가벼운 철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바닥과 벽면 모두 광택감이 없는 연한 회색 톤 타일로 담백하고 정적이게 꾸며준 모습이었어요. 길게 뻗은 복도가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였답니다. 도어는 전체적으로 짙은 그레이로 차분한 타일월과 매치감이 좋도록 진행을 해주었어요. 먼저 만나볼 공간은 입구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거울장 그리고 불투명 유리의 샤워 파티션까지 실용적인 부분을 잘 챙겨준 욕실이 되었는데요. 거울장 아래 간접이 더해져 단순한 욕실 모습을 탈피시켜 주었어요. 그리고 그 옆으로 위치한 작은 방입니다. 푸른색 톤의 화사한 느낌이 가득 살아있는 방으로 입구장은 리폼을 통해 그 색감을 맞춰주기도 했어요. 도어를 열어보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시스템장이 구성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전에 사용하시던 가구가 혹시나 낡았다면 나의 수납 필요도에 맞게 재구성을 하셔도 좋답니다. 입구방 안에는 작은 욕실 공간이 더해진 모습이었어요. 변기와 세면대 등 꼭 필요한 구성으로만 채워져 있어서 그런지 생활하는데 너무 편리할 것 같더라고요. 그럼 방 안으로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메인 벽지는 하늘색이지만 안쪽 반대편 벽면은 딥 블루로 한층 세련된 스타일링을 더해준 모습이기도 했답니다. 자, 그럼 이제 해운대 두산위브포세이돈 오십구 평 입구 쪽을 확인해 보았으니 집 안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다시 한번 더 보아도 간살 패턴의 슬라이딩 도어와 고급스러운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 거실 복도는 정말 근사한 모습이었어요. 짙은 그레이의 방문에는 크리스탈 스타일의 손잡이를 설치해 럭셔리함을 잃지 않은 모습이었어요.
방안은 기존 사용하시던 장을 리폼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굳이 교체가 필요하지 않다면 비용의 부담을 줄이는 것 또한 좋겠죠. 방안은 광안대교의 ocean view가 한눈에 들어와서 정말 멋있더라고요. 다가오는 가을 광안리 불꽃 축제를 방안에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입구의 현관과 복도 그리고 거실 공용 욕실 도배와 마루 마감이 이루어진 작은 방들을 살펴보았는데요. 넓은 평수이다 보니 이번 해운대 두산위브포세이돈 오십구 평은 이 탄으로 준비했답니다. 거실 그리고 주방 메인 침실 등 아직까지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이 더 많으니 다음 이 탄도 많은 기대감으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늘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인테리어 무료 견적 상담은 언제든지 필립 인테리어 대표번호 일오육육 이칠팔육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